지혜로운 여왕님. 신라 제26대 임금인 진평왕이 후사 없이 승하하자 대신들은 어릴 때부터 지혜롭기로 소문난 덕망공주를 여왕으로 추대했어요. 당시 우리나라는 세 나라로 나눠서 영토 싸움이 그치지 않았는데 다른 두 나라가 여인이 왕이 된 신라를 얕보면서 계속 침입해왔어요. 게다가 여인인 선덕여왕은 이웃나라인 당나라 황제마저 얕잡아봤어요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풀기 어려운 숙제를 내서 선덕여왕의 지혜를 시험해보았지요. 하지만 선덕여왕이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신라 최초의 여왕이 된 이유 기억하시죠? 그래요. 매우 똑똑했기 때문이에요. 선덕여왕님이 당나라에서 내는 문제를 아주 손쉽게 풀어냈어요. 물론 두 배, 세 배로 어려운 문제를 다시 당나라 황제에게 제시해서 끙끙 앓도록 만들었지요. 이에 매우 화가 난 황제는 몇 날 며칠 신하들을 괴롭혀 여왕이 풀기 어려운 문제를 만들도록 명령했어요. 하지만 만들어내지 못하면 큰 벌을 주겠다는 무시무시한 협박을 하면서 말이에요. 암튼 이런 임금을 모신 죄로 신하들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고민한 끝에 아주 어려운 문제를 만들어냈지요. 신하들이 낸 문제에 매우 만족한 당나라 황제는 당장 신라에 사신을 보내서 선덕여왕에게 문제를 풀도록 했지요. 문제를 푸는 시일은 단 하루를 주었고요. 당태종의 기분을 매우 좋게 만든 문제는 다음과 같아요.
여인의 몸으로 한 나라를 다스리느라 매우 고생이 많소. 이번이 아마 우리의 마지막 지혜 겨루기가 될 것 같소. 물론 내가 승리하는 쪽으로 결과가 나올 것 같지만 그동안 그대의 지혜가 제법 비상하여 이번에는 이전과 다르게 문제를 푸는 기회를 하루 주겠소. 하루 동안 답을 생각한 뒤 바로 다음날 내가 그 직접 해답을 들으러 갈 것이니 부디 심사숙고하여 그대의 지혜를 보여주시오. 뭐 풀지 못한다 하더라도 괜찮소. 그대는 본래 평생 남자의 그림자로 살아야 하는 여인의 몸이니 말이오. 이번에 풀어야 할 문제는 다음과 같소. 이 편지와 함께 물건을 하나 보낼 것이오. 이 물건에 손을 대지 않고 이 상태 그대로 물건의 크기를 크게 한 번, 작게 한 번 이렇게 자유자재로 변하게 하여 보시오.
폐하, 어쩌면 좋습니까? 물건의 형태를 반영시키지 않고서는 도저히 물건의 크기를 바꿀 수 없습니다. 게다가 일전과 다르게 시일은 단 하루, 내일은 직접 신라로 와서 답을 듣겠다니 이는 폐하께 직접 자신이 졌다는 항복의 답을 듣고자 함이 아니옵니까? 이처럼 모든 신하들이 걱정하였지만 선덕여왕은 빙그레 미소 짓기만 했어요.
그대들은 내가 이 문제를 풀지 못할 거라 생각하는군요. 염려 마세요. 내일 항복을 하는 쪽은 당나라 황제입니다. 아무 걱정 말고 단 두 가지만 준비해 주세요. 하나는 이 나라에서 가장 밝은 빛을 내는 등과 다른 하나는 인형극에 쓰이는 막입니다. 이 두 가지만 오늘 안에 준비하고 나머지는 나에게 맡기세요. 그리고 분명 여러분들은 내일 그대들의 왕인 나의 승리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. 왕의 자리를 걸고 약속합니다.
다음날 선덕여왕은 신하들이 구해온 두 가지 물건으로 당 황제가 보는 눈앞에서 문제를 풀었고 항복과 함께 다시는 신라를 괴롭히지 않겠다는 다짐을 받았어요. 여러분, 선덕여왕님은 준비한 물건들로 어떻게 물체의 크기를 변화시켰을까요?